구전 설화 속 사건 사고를 취재하는 AI 설화연구소. AI 설화연구소에서 취재를 시작한 건 한 통의 제보 때문이었습니다.
거기 AI 설화 연구소 맞나요?
충청남도 논산시 부적면. 이곳에 얽힌 이상한 사건이 있다는 겁니다.
아주 옛날에 여기 다리가 있었는데 남자들만 연달아 죽는 일이 있었대요.
도대체 이곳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설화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아유, 올해만 벌써 몇 번째인지 몰라유.
조용한 시골 마을에서 믿기 힘든 죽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피해자는 모두 남성이었고 다리를 지나던 중 변을 당했다고 합니다. 사고인지 사건인지조차도 알 수 없는 남자들의 연이은 죽음. 그 와중에 다리에 얽힌 흉흉한 소문까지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리 위에서 귀신 같은 여자를 봤다는 소문이 있어요.
소문의 그 여자는 이 죽음과 무슨 관련이 있는 걸까요? 이 이야기는 남자들만 희생됐던 어떤 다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작은 시골 마을에서 발생한 연이은 죽음. 단순한 사고라고 하기엔 이상한 점이 많았습니다. 얼마 전 젊은 남성이 강가에서 익사체로 발견됐습니다.
특별히 외상은 없었기 때문에 사고가 아닌가 생각했었습니다.
이 마을에서만 벌써 네 번째라고 했습니다. 낙사, 그 다음은 실종, 그 다음은 심정지. 사인은 달랐지만 공통점은 있었습니다. 사망자는 모두 남성이고 밤중에 다리를 건너다 변을 당했다는 겁니다.
저 다리만 안 건너도 안 죽었을 거예요. 암만 생각해도 다리가 문제예요.
몇몇 사람들은 마을에 있는 다리가 문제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리에서 뭔가를 봤다고도 했습니다.
아니, 그 남자들 죽는 다리에 처녀 귀신이 나타났었다니까요?
의문의 죽음이 계속되는 다리와 그곳에서 목격된 귀신. 저희는 그 둘의 관계에 대해 좀 더 취재를 해보기로 했습니다. 취재 결과 우리는 수백 년 전에도 같은 일이 벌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시간을 과거로 되돌려 보겠습니다. 아주 오랜 옛날 이 다리가 있던 자리에는 돌다리가 하나 있었는데요. 다리 근처에는 주막이 있었고 주모와 딸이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술집 딸이다 보니까 고생이 많았대요. 시집도 못 가고.
딸은 아름다운 외모에도 불구하고 술집 딸이라는 이유로 남성들로부터 희롱의 대상이 되어야 했습니다. 술 강요는 물론 추행까지 당했지만 먹고 살 도리가 없었기에 그녀는 꾹 참고 일을 했다고 합니다. 날마다 이어지는 취객들의 희롱.
오빠들이랑 같이 한 잔 어때?
나랑 결혼할래?
그럴 때마다 딸은 그 남자들에게 본때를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주막을 다 뒤엎어버리고 싶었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매번 상상에 그칠 뿐 속앓이를 해야만 했습니다.
그 언니가 스트레스 진짜 심했어요. 죽고 싶다고 할 만큼. 근데 어떤 남자 한 명은 자기한테 잘해줬었대요.
어느 날 취객들 앞에 나타난 검은 도포의 남자.
지금 그 여자분에게 못 들라는 겁니까?
딸은 남자의 호통에 깜짝 놀랐다는데요. 그동안 누구도 자신을 지켜주지 않았는데 그 사람만은 달랐다고 합니다. 자신을 희롱의 대상이 아닌 한 여자로 바라봐준 남자. 그날 그녀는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었고 줄곧 그 남자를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남자는 마을 유지의 아들이었습니다. 감히 넘볼 수 없는 존재였지만 그녀는 용기 내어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남자는 사랑보다 가문의 체면과 명예를 더 중시했습니다. 이미 정해진 혼처가 있었고 그 결정을 거스르지 못한 겁니다. 결국 그녀는 믿었던 남자로부터도 버림을 받고 말았습니다.
그 집 아들은 착한데 집안이 녹록치 않아서 술집 딸이랑은 절대 혼인 안 시키려 했을 거예요.
그 후로도 계속된 지옥 같은 나날들. 하지만 더 이상 딸의 편에 서줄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예쁜 애는 진짜 처음이야?
달빛이 밝던 어느 날 밤, 그녀는 혼자서 주막 앞 다리 위를 걸었습니다. 다리 위에서 말없이 흐르는 강물을 바라보던 그녀. 한참 동안 많은 생각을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끝내 결심한 듯 자신을 희롱하던 남자들을 원망하며 강으로 뛰어들었다고 합니다. 헤엄을 못 치던 그녀에겐 제법 깊은 강이었습니다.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한 건 다리 위에서 비극적인 사건이 벌어지고 난 후였다고 합니다. 깊은 밤중에 누군가 주막 앞 다리 한가운데 서 있었다고 했습니다.
흰 소복을 입고 있었대요. 머리를 완전히 풀고 있어서 얼굴은 안 보이는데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것 같았다나.
한밤중에 다리를 건너는 남자 앞에만 나타났다는 그것. 그리고 이상한 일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다리를 건너던 남자들이 하나둘씩 의문의 죽음을 맞기 시작한 겁니다. 어떤 남자는 강에 빠져 죽었고 또 어떤 남자는 심장이 멎은 채 다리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귀신짓이라니까요. 이 동네 남자들이 벌써 몇 명째 죽어나가고 있는지 몰라요.
처음엔 우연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수사가 시작되면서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죽은 남자들의 공통점이 있었어요. 전부 예전에 주막딸을 괴롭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녀를 기억하지 않았지만 그녀는 결코 잊지 않았던 겁니다. 그리고는 스스로 목숨을 끊은 그 다리로 살아생전 자신을 희롱했던 남자들을 다시 불러내고 있었습니다. 귀신의 복수로 목숨을 잃은 남자들. 이 괴이한 사건은 마침내 왕실에까지 알려졌다고 합니다. 왕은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젊은 장군을 마을에 파견하기로 했습니다. 왕의 명을 받은 장군의 정체는 그 마을 출신이자 주막딸의 청혼을 거절했던 바로 그 남자였습니다. 이상한 살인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장군은 곧장 말을 타고 자신의 고향 마을로 향했는데요. 문제의 다리 위에 오른 장군의 눈앞에 여지없이 그 귀신이 나타났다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그전과는 다르게 기이한 미소를 지었다고 합니다.
처음 그 귀신을 보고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뭔가 말을 하더라고요.
오랜만이에요. 당신은 절 기억하고 있나요?
그대가 누구든 왜 이곳에서 자꾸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고 가는지 이유를 말해 주시오.
그러자 귀신은 자신의 정체를 드러냈는데요.
나는 주막의 딸이었습니다. 살아생전 날 괴롭힌 남자들 전부 죽어야 해요. 당신도 나를 외면했죠.
주막딸이 겪어야 했던 안타까운 사연에 장군은 그만 고개를 떨구고 말았습니다. 그 후 장군은 다리 근처에 제단을 세우고 주막딸의 넋을 위로하는 제사를 지냈는데요. 한때 연모했던 남자의 정성이 전해졌던 건지 두 번 다시 이 다리에 귀신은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자들이 죽는 일도 멈췄다고 합니다. 장군이 제단을 세우면서 끝난 줄 알았던 사건. 그런데 수백 년 후 다시 시작된 겁니다.
주막딸을 위한 제단이 허물어진 건 최근이라고 했습니다. 인근 지역 개발과 하천 정비 사업이 시작되면서 제단이 철거 대상으로 분류된 겁니다.
오래전부터 안전 문제가 있었고 문화재로서도 가치가 없다는 판단이 있었기 때문에 철거를 했었습니다.
다리를 건너던 남성들의 연이은 죽음은 그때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누군가는 이 기이한 사건이 철거된 제단과 관련 있다고도 했는데요.
아주 오래전 원혼을 봉인한 제단이라고 들었어요. 그런 걸 함부로 철거하는 바람에 이 사단이 난 거예요.
제단이 허물어지면서 봉인이 풀렸고 남자들을 향한 주막딸의 복수가 수백 년이 지난 지금 다시 시작되었다는 겁니다. 취재를 하던 중 우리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는데요. 그건 바로 희생된 남성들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죽은 남자들 벌 받은 거예요. 술 먹고 매일 자기 와이프 때리는 놈들이었거든요.
죽은 사람들 모두 상습적으로 가정폭력을 일삼았다는 충격적인 사실. 어쩌면 이 미스테리한 사건은 자신과 같은 피해자가 더 늘지 않길 바라는 한 원혼의 처절한 응징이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목내 다리 설화, 어떻게 보셨나요? 이처럼 원혼이 등장하는 구전 설화를 보면 독특한 특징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여름밤의 무서움을 전달하는 서양의 귀신 설화들을 보면 공포의 대상이거든요. 무서우니까 도망가고 거기서 카타르시스를 느끼게 하는 게 기본적인 서사의 원형이라면, 한국 같은 경우에는 되게 독특한 게 그 존재들이 무서움을 주지만 무서움을 주는 존재를 찾아가서 해결해 보니 이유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거를 해결해 주면서 해원해 주는 설화가 한국의 귀신담의 되게 독특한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랑형 전설이라고 얘기를 해요.
이처럼 억울한 사연을 가진 원혼이 등장하는 구전 설화의 경우 단순히 공포심을 주거나 스릴을 위한 것만은 아니라고 합니다.
사회가 가지고 있는 어떤 부정적인 요소의 자정 기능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원귀로 등장을 하는 인물들은 사회적 약자거든요. 권력이 전혀 없는 그냥 일반 백성이거든요. 이들에게 가했던 어떤 사회적 집단적 폭력이 죽음을 몰 수밖에 없고 그래서 원귀가 됐다라는 그러한 설정은 아무리 약자라도 집단이 괴롭혀서는 안 된다라는 어떤 강한 경고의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구전 설화 속에 등장하는 인간이 아닌 존재들. 그렇다면 이들이 등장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런 대상들은 두려움의 실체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예전부터 굉장히 공포스러워하고 두려워했던 것들을 눈으로 보이는 대상으로 만들어서 그걸 조금이라도 실체화해서 해결할 수 있게끔 만들어가는 과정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당대 전근대 사회에서는 죽음이라든가 병이라든가 그 자연재해 같은 것들의 원인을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원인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신적 존재나 괴물들이 일으킨 것이다, 이런 식으로 좀 상상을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도깨비가 우리나라의 정말 유명한 신적 존재인데, 도깨비 이야기가 거의 대부분 선한 사람한테 보상을 주고 악한 사람한테 벌을 주는 그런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이러한 선함을 권장하고 그 다음에 욕심 같은 것들을 버려라, 이러한 교훈성의 목적이 담긴 이야기들을 좀 만들 수도 있고요.
미스테리한 죽음이 이어지던 다리에는 자신을 비웃고 짓밟은 남자들을 향한 한 여인의 서슬퍼런 원한이 서려 있었습니다. 오랜 시간이 흘러 지금은 사라져버린 그 다리의 이름은 오목내 다리라고 하는데요. 이제 그녀의 원한은 정말 풀린 걸까요? 아니면 여전히 복수의 대상을 기다리고 있는 걸까요?